붙은 게 개새끼인가 보다. 맞지?
응.
벌써 돌아.
내 밑으로, 언덕 밑으로. 야, 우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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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측 보일 거야. 어, 파랑 우측 위에. 어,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한 타이밍 있어. 어, 내려가면. 내려가, 내려가. 위에서 너 보여. 파랑아, 너 위에서 보여, 누나.
Got gas inbound.
오케이, 오케이.
Safe zone relocated.
<laughs>
어, 오케이. 내려오고 있다. 도로 뛰은 거 같은데? 어, 돌 뒤에, 돌 뒤에.
저게?
Mark the target.
흥로제. Nice. Nice. 어, nice.
Mark the target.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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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두 명인 것 같아.
야, 쟤네 다 죽인 것 같은데?
빨점에 두 명인 것 같아.
하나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총알 집인 것 같아.
집에서.
야, 하나 다인 것 같다. 하나 다.
총알 있어, AR 총알 혹시?
걔네 둘둘인 것 같은데?
아, 둘인가?
둘둘인 것 같아. 저거 두 명 보였거든. 흑로제랑 저 이상한 게이.
야, 둘 셋이겠지.
응, 긴다. 어. 얘 사선 갈렸어 지금.
아, 연두야, 연두, 아, 연두야, 왼쪽.
어, 살리러 간다. 살리러 간다. 우측에.
Relocate. Never mind.
왜 안 맞아, 이거?
왼쪽.
할 수 있다. 오케이, nice.
Last 집.
오케이. 안전하게, 안전하게. 못 싸우고 가면 될 것 같다. 2층. 미심 하나 2층.
2층에 다 있나 보다.
어.
야, 어차피 쟤들 나와야 돼.
이거 기절 던져봐. 밖에서 기절 던져봐.
Drone stun.
오, 힛, 힛, 기절 힛. 어, 하나 튕겨놨다. 기절 가펑, 가펑. 뒤에, 뒤에도 하나 있어.
아, 너무 아파.
뒤에도. 뒤에, 뒤에, 뒤에. Last 뒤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부다, 자부다. 끝났어, 끝났어. 올라와. 예.
처형, 처형.
처형, 처형. 아, nice, nice. 오졌다.